어, 지금부터 어, 이 학습터에서 어, 학급을 찾아가서 수업을 듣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어학습터이 학습터에 어, 로그인을 어, 한 상태입니다. 왼쪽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 주세요. 두 번째에 있는 나의 학급을 눌러 주세요. 첫 번째 수강 가능 학급을 눌러 주세요. 그러면 학급명을 검색할 수 있는데 어, 여러분들은 외국인 학생은 수업을 총두 개를 듣습니다. 어 예를 들어서 1학년 4반 예를 들어 1학년 4반 학년반이라고 한글로 써서 검색을 눌러 주세요. 누르면 보이스. 1학년 4반이 보입니다. 여기서 파란색으로 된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 주세요. 자, 어, 수어비즘 u n 원래 소속된 어, 여러분의 학급과 한국어반, 이번에는 한국어반을 찾아가 보겠습니다. 어, 한국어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. 어, 한국어, поиск. 어, 한국어 학급에 수강 신청을 해주세요. 어, к н о п к р е г и с т р а ц и 수강 신청. 어, 확인을 눌러주세요. 어, к н о п к 확인. 확인, 또 확인을 눌러줍니다. 확인. 어, 이렇게 되면 선생님이 승인을 해줄 것입니다. Uh, после этого, значит, uh, учитель, преподаватель, он дает свое согласие, разрешение на вступление 음. вас в группу. 어, uh, так. Мы прямо сейчас добавим в группу себя.